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저의 메인 안식처 그리고 소위 말해서 앵커 자리입니다. 여러분들과 오늘도 또 인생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또 이 호수공원 벤치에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한번 좀 복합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사시면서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인과관계를 맺고 사회 생활을 하다 보면은 때로는 배신도 당하고 때로는 또 스스로도 또 남을 배신한 적도 있을 것이고 또 때로는 보은, 내가 받은 은혜에 또 보은을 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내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에 도움이 되는 어떠한 그 직원 또는 사원, 고용인들을 위해서 아마 선의의 선물을 선사한다든가 또는 고마움을 표시하는 어떤 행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대부분의 우리 그래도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해외에서 또는 동남아, 유럽이라든지 남미에서 또 많은 활동을 하는 젊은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좀 여유가 있는 곳에서 어떤 선한 행동을 한다고 하는 건 그렇게 티가 안 나겠죠. 또 그 얘기는 뭐냐면 뭔가 여유 있는 나라에 가서 그 나라에 사는 사람들의 어려운 사람을 도와준다고 하는 건 아마 급히 지극히 아마 좀 희박하고 힘들 겁니다. 그러다 보면 많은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인간들에게서 나오는 행동들 아마 여유가 없는 나라에서 더 많이 나오겠죠. 맞습니다. 여유가 없는 나라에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우리 지금 젊은이들, 이제 젊은이들 중에서 사업적으로 성공한 그런 젊은이도 있고 또는 또 기술적으로 또 성공한 젊은이도 있습니다. 저도 이민생활 근 50년이 돼가지만 저는 그래도 여유가 있는 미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에서 이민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글쎄 남을 도울 수 있는 기회는 그렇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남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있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네, 그것도 아니에요. 여유가 있는 나라다 보니까 서로가 그거를 생각할 그런 글쎄 마음의 여유? 왜? 바삐 그리고 열심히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또 남들도 다 그렇게 살고 있다고 생각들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남을 뒤돌아본다거나 배려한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없어서가 아니라 그런 찬스라든가 아마 마음의 상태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무슨 남을 위해서 제가 무슨 어떤 보은을 베풀었다든가 또는 제가 또 남이 저에게 어떤 도움을 받고 저에게 어떤 정말 뭐 배려를 위해서 저에게 어떤 보은을 했다든가 하는 건 솔직히 없습니다. 네, 없고 도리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냥 속된 말로 누구나 자기 잘못은 모르고 또 다 남들이 자기를 배신했다고 하죠. 그래서 어쨌든 나의 변명이 됐든 뭐 이것이 뭐 현실이 되었든, 그래서 저도 돌이켜보면은 제 자신도 배신당했다는 소리 많이 합니다. 배신당한다고 하는 건 뭐냐면은 완전히 모르고 속아서 배신당하는 거 아니에요. 어떨 땐 알고도 속고 또 속으면서 배신을 당합니다. 그건 누구의 잘못이겠습니까? 알고도 속는다면 또 그 당사 잘못이고, 속는 줄 알면서도 그냥 또 끌려가면 멍통구리죠. 예, 저는 그냥 멍통구리 인생을 살았습니다. 여태까지. 아마 믿었던 사람이 잘못일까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의도적이진 아니지만 일을 하다 보니까 마음에 없는 거짓말도 하게 되고 또 상대방에게 참 이래선 안 되는데 하면서 알면서도 또 어떨 때는 자기 계획대로 끌고 갑니다. 왜? 여태까지 그곳을 향해서 달려왔던 시간이 있고 또 모든 것이 생각했던 대로 되지 않다 보니까 지금 와서 포기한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힘들어요. 그래서 속는 줄 알면서도 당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지난 보낸 시간이 너무 아까웠고 또 너무나 참 어떻게 보면 한심했다는 얘기죠. 근데 그 한심하다 보니까 사람이 그래도 지금 정신 차리고 끊어야 된다든가 어떤 관계를 정리해야 된다든가 하는 마음을 먹어야 되는데 맘대로 안 됩니다. 그것이 증거가 뭔지 아십니까? 소위 말해서 우리 중독자들, 우리 쉽게 말하면 마약 중독자들이라고 하죠. 그 마약 중독자들이 그걸 하면 자기 인생 망치고 참 나중엔 병들고 결국 끝은 사망인 줄 압니다. 그런데도 그 중독된 것 자체가 끊는다 끊는다고 하루에 아마 10번도 더 다짐을 할 겁니다. 그래도 못해요, 그거를. 왜? 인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인간의 약점이 중독이 되다 보면은 그 중독성에서 빨리 벗어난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말같이 쉽지 않습니다. 술 중독된 사람들이 만나 가족들에게 또 많은 친구나 많은 지인들에게 밤낮 어떨 땐 꾸중을 듣죠. 너무 먹지 말라고. 또 야단도 맞습니다. 그러면 그 순간에는 그렇게 한다고 고개를 끄덕이지만 또 잠시 <laughs> 어떤 말로는 단 1분도 안 지나서 또 더 크게 봐서 단 10분도 안 지나서 또 조금 더 길게 본다면 반나절도 안 돼서 또 끊지 못하고 행합니다. 제가 그거를 요새 와서 이해를 해요. 제가 뭐냐면 저도 중독된 게 하나 있습니다. 탄산음료. 저는 이제 술을 안 먹다 보니까 또 저도 아마 제 생각에는 아마 소화기관이 그렇게 튼튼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밥을 먹고 나거나 이렇게 되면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찬 것 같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좀 젊었을 때부터 해결 방법이 탄산음료를 마셔서 그 탄산 가스 때문에 트림이 나오면 속이 편합니다. 그것을 그냥 계속 지금 이 나이 먹을 때까지 계속 그걸 진행하고 계속 하다 보니까 저도 탄산 음료에 중독이 됐습니다. 그걸 끊지 못하겠더라고요. 남들은 아마 탄산음료 어린아이들서부터 아마 전혀 입에 대지도 않는 집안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의 집에는 탄산음료 빈 캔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때로는 아는 집에 가면은 맥주캔이, 빈 맥주캔이 많이 있잖아요. 아, 이 친구 술을 좋아하니까 밤낮 집에서도 이렇게 술을 마시는구나. 그러니 나는 1년이 돼도 아마 식스팩 캔 하나 나오지 않는데, 아, 이 친구는 이게 그냥 뭐 속된 막 과장해서 말하면 산더미처럼 쌓여 있잖아요. 근데 제가 그 꼴이 난 겁니다. 지금 저희 집에 오면은 비어캔은 없는데 탄산음료 캔 바를이 수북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래요. 건강에 안 좋다고 하니까 끊으려고 합니다. 끊으려고 몇 번이라도 마음을 먹어요. 근데 안 돼요. 속이 더부룩하고 뭔가 또 이 가스가 꽉 차 있는 것 같으면은 결국 제가 찾는 거 탄산음료예요. 그걸 먹고 조금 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트림을 하고 나면은 또 속이 편해지니까. 그래서 끊지를 못하는 겁니다. 나쁜 줄도 알아요. 속는 줄도 압니다. 그런데 끊지 못하는 거예요. 왜? 순간 자기가 불편하니까. 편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세상을 살면서 사기를 당했다, 배반을 당했다, 뭐 배신을 당했다, 이게 다 그것도 중독입니다. 자꾸 당하다 보면은 중독이 돼서요, 내가 이게 당하는 건지 이게 속는 건지 모릅니다. 그리고 어떨 땐 또 제가 저 사람에게 어떨 때 순간적으로 내가 한 말을 약속을 좀 못 지킬 때가 있잖아요, 때로는. 그러면 또 어우, 내가 또 저 친구에게 또 배신 당했다는 또 소리나 듣지 않을까? 겁이 잔뜩 납니다. 그게 인생이에요. 그게 인생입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을 보면서 때로는 많은 사례들을 보는데, 그래도 요새 많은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그 동남아에서 많은 좋은 일들을 합니다. 저는 뭐 지금도 좋은 일들을 좀 많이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고 싶어요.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거고 또 그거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기가 사업을 하면서 자기를 위해서 종사해준 직원들 가정을 방문합니다. 거기 모든 직원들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방문을 하면서 그 집안의 사정, 그 직원의 어떤 글쎄 그 가족에 대한 모든 것을 알게 되겠죠. 예, 그러면 선을 베풉니다. 그 직원이 뭐가 필요한 것이 있는지, 뭐가 지금 불편한지, 지금 집안에 어떤 고민거리가 있는지, 문제가 있는지, 그거를 서로가 대화를 하면서 캐치를 하고 다 100% 만족을 시켜줄 수는 없겠죠. 예, 무슨 대부호가 아니고 대재벌이 아닌 이상. 그러나 그 사람들이 스스로 하기에는 너무 벅찬 것, 단 1%도 행할 수 없는 것, 그러한 점을 다만 직장 상사가 10%, 20%라도 해결해 준다고 하면은 그거 큰 거 아닐까요? 본인들의 능력으로는 1%도 할 수 없는데 직장 상사가 모든 걸 파악을 하고 고마움을 느끼면서 감사를 표시하면서 10%, 20%의 그 가정의 어떠한 문제를 해결해 준다면은 무지하게 큰 겁니다. 아무나 할 수 없어요. 솔직한 얘기로. 저는 뭐 어떻게 보면 저한테 자식 같은 그런 젊은이들인데 보면서 참 좋은 사람들이다. 착한 사람들이다. 우리 대한민국, 아니 대한민국 떠나서 전 세계가 저런 사람들의 퍼센트지가 이 세상을 딱 채운다면은 이 세상 자체가 지상 낙원이 될 텐데 힘들죠. 요즘 같은 세상에 힘들어요. 자기 자신 하나도 이끌고 가기가 힘든데 그러한 선과 자기 고용인들의 가정 환경을 보고 그러한 솔루션을 해준다고 하는 것 참 장한 일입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뭐 그거 뭐 별거 아닌데 뭐 그거 할 수 있는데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은 더 하지 못해요. 자기 재산 대대 해쳐질까봐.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많은 돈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 돈이 있다고 절대 그것을 글쎄 이런저런 이유로 뭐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도 쓸 수 있느냐? 못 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이 부서질까봐, 단위가 부서질까봐. 뭐 예를 들면 쉽게 말하면은 내가 100만 원을 가졌는데 10,000원, 2만 원 쓰면은 100만이라고 하는 단위에서 10만이라고 하는 단위로 떨어지잖아요. 이게 90몇만 원이 되잖아요. 내 돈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 뭐 특히 또 힘들게 본 사람들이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가치의 단위가 무너질까봐 어떤 사람들은 쓰지 못해요. 근데 그건 뭐 나무랄 수가 없죠. 자기가 피땀 흘려 모은 재산이기 때문에 자기가 힘들게 번 돈, 함부로 쓸 수가 없죠. 좋은 일인 줄 알면서도 또 내가 아는 지인이, 내가 아는 친구가 힘든 줄 알면서도 함부로 쓸 수 없는 것이 내가 힘들게 모아진 어떤 부의 가치를 부서뜨리기가 싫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뭐 좋고 나쁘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인간의 기본적인 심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재벌이 되고 갑부가 돼도 도네이션, 어떤 세상에 기부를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또 그렇게 큰 부자가 아닌데도 또 세상에 힘든 자들을 위해서 기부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왜? 내가 기부를 하고 뭔가 남을 위해서 쓰겠다고 하는 사람은 글쎄 자기가 여태까지 살아온 인생 중에 어느 한 부분이라도 쓴맛을 본 사람은 그것이 가능합니다. 근데 쓴맛을 보지 못하고 그저 태어나서 여태까지 항상 여유 있게 살았다거나 소위 말해서 금수저 생활을 한 사람이라고 하면은 그런 생각을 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나빠서가 아니고 그 사람이 뭐 아주 인간성이 나빠서가 아니에요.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내가 경험 안 한 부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떠한 심정이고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런 그들을 위해서 어떤 선을 베풀 그런 계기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너무 지독한 쓴맛을 받고 또 어떤 사람은 너무나 정말 금방속에만 살다 보면은 그런 마음은 전혀 나오지 않죠. 쓴맛을 받기 때문에 아유, 나는 내가 있을 때 절약하고 내가 있을 때 아껴 쓰고 나를 위해서 써야지, 나 힘들 때 아무도 도와준 인간이 없더라 하는 마음이 꽉 차 있다고 하면은 남을 도와준다고 하는 마음은 비례해서 적어지겠죠. 그리고 또 너무나 금방 속에 태어난 사람들은 도저히 그런 인생을 꿈도 꿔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 평범한 서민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생활의 모든 주축이 되는 겁니다.
아주 너무 힘든 자, 너무 있는 자가 이 세상을 판단을 못해요. 이 세상의 기준이나 판단은 우리 서민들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살다가 보면 그래요. 남을 위해서 보은을 한다거나 또 내가 보은을 받는다거나 이러한 상황이 많이 발생한다고 하는 것은 그 사회는 선진사회죠. 그리고 깨어난 사람들입니다. 근데 항상 나의 어떤 지나간 세월 때문에 또 지나간 어떤 인과관계 때문에 마음의 문을 꽉 닫고 그저 아니야, 나는 나밖에 몰라, 내가 힘들 때 아무도 도와줄 인간은 없어 하고 마음의 문을 탁 닫고 산다고 하면은 팍팍한 세상이 되겠죠. 근데 이런 사람들도 괜찮아요. 근데 진짜 나쁜 사람들은 뭔지 압니까? 돈을 벌어서 사회에 환원할 생각은 일불도 없습니다. 그죠? 나 속된 말로 벌어서 그냥 옛말로 우리가 표현을 할게요. 이불 밑에 숨기고 장롱 뒤에 숨기고 뭐 천장에 숨기고 정말 철옹성 같은 금고를 만들어 놓고 누구도 손도 못 대게 자기의 부를 그곳에 잠재우는 사람들. 돈은 살아서 움직여야 돼요. 돈은 어떤 구석에 처박혔던, 창고에 처박혔던, 금고에 처박혔던, 처박혀서 그대로 그곳에 장시간 있다고 하면은 죽어버린 거예요. 사장된 거예요. 그 돈은 중요한 것인데 이 사회를 위해서, 인간을 위해서, 세계의 모든 정말 경제를 위해서 필요한 게 돈인데 그것을 사장시켜버린다. 막말로 무기징역을 때려서 그냥 철창 속에 갇혀만 놓는다. 그거는 사실은 나쁜 인간입니다. 그거 어떻게 다른 말로 표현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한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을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까? 야, 저 집은 부자야. 부자인데 노랭이야. 아마 욕은 안 하고 노랭이라고 아마 손가락질만 할 겁니다. 아마. 아, 자기 돈 가지고 자기가 뭐 마음대로 하는데, 자기 돈 자기가 지키고 있는데 그게 뭐 어째서? 맞아요. 뭐 어째서? 자기 개인 재산 뺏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그 돈이라고 하는 거는 살아 움직이는 생물이라고 그랬잖아요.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서 필요한 곳에 가서 힘을 발휘하고 필요한 곳에 쓰여서 많은 이 세상을 위해서 도움을 주는데 기여할 수 있는 생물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살아있는 생물이 되어야 해요. 물론 그게 종이로 만들어진 하나의, 볼 때 우리가 종이짝에 지나지 않겠지만 그거는 어차피 세상이 인정하고 나라가 인정하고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모든 세상의 모든 이익을 위해서 사용해야 하는 하나의 제일 큰 툴 아닙니까? 그것을 사장시켜 놓는다고 하는 것은 좋은 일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늘은 그냥 간편하게 어떤 좋은 예를 들기보다는 지금 글쎄 조금 아까 말한 것, 사업을 하는 젊은이가 자기 사업에 도움을 준 그 고용인들, 직원들을 위해서 가정 방문을 해서 그 가정의 어떤 상황을 파악하고 그에 상응하는 어떠한 도움을 준다고 하는 것, 아무나 하는 일 아닙니다. 어떤 이유가 됐든 글쎄 아무나 하는 일은 아니에요. 아마 여러분들 그 사람의 어떤 한 모습을 보고 뭐 나쁜 댓글도 보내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한번 본인들이 한번 해보고 뭐 댓글을 보내든 뭐 그거는 자기 표현의 자유이기 때문에 할 수 있지만 해보지도 않고 자기 상상에 그저 자기 기분에 맞춰서 남을 비평한다고 하는 것. 악플을 쓴다는 인간들은 참 사실 좋은 인간들 아닙니다. 아무리 저기 마음에 안 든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아마 너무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악플은 자제를 해야죠. 막 선의의 충고는 괜찮아요. 선의의 충고는 누가 악플이라고 안 합니다. 근데 요새 많은 좋은 일을 하고 오늘도 제가 유튜브 방송 중에 한 분이, 제가 그건 다음에 방송할 겁니다. 이제 유튜브 방송을 그만두겠습니다 하고 오늘 선언을 하대요. 제가 보기에는 그 사람 좋은 일을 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유도 있는 사람이고 여유가 있는데 그 여유를 힘든 자를 위해서 사용할 줄 아는 젊은이에요, 그 사람도. 근데 수많은 댓글, 악플, 시기, 질투 때문에 오죽 마음이 상하면은 유튜브 활동을 그만둔다고 오늘 아주 공언을 하대요. 마음이 아팠습니다. 참 인간들이 왜 저러지? 야, 세상에 정말 별의별 인간들이 다 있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저도 요즘 또 그런 별의별 별의별 일을 당하고 지금 마음이 아파서 또 한번 여러분들에게 제 경험을 통해서라도 한번 행설수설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결국은 좋은 일을 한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제가 방송도 하나 만들었었어요. 제가 저는 뭐 그 사람하고 아무 뭐 상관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지만, 다만 그 젊은 친구가 만들어 놓은 그 유튜브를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수많은 정말 일들이 벌어졌더군요, 보니까. 근데 그것은 제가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시기질투. 결국은 시기질투예요. 그것 때문에 악플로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오죽하면 그만 접겠다고 오늘 공언을 합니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주 치를 떨어요. 그 악플들. 좋은 일하고 악플들. 요새 좋은 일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정말 유튜브 중에서도 좀 불미스러운 일을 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도리어 얼마 안 됩니다. 좋은 일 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하나같이 치를 떠는 것, 그리고 부탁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제발. 왜? 유튜브라고 하는 거는 남녀노소 누구나 다 보잖아요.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나이 많은 사람들이야 뭐 악플이 왔든 뭐 어떤 댓글이 왔든 이해할 수 있겠지만, 어린 사람들, 젊은 사람들이 봤을 때 저 놀래기도 하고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참 여러분들 하늘이 압니다. 인간 하나하나가 내가 남을 위해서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하늘은 다 스캔합니다. 훗날 후회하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좋은 말로, 좋은 댓글로 상대방에게 그 사람이 좋은 일을 한다고 하면은 용기를 더 북돋아 주십시오. 마음 상하게 하지 말고, 그래서 좋은 일 하던 것을 멈추게 하지 말고, 좋은 일은 계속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힘든 자들을 한 사람이라도 도와주고 또 그 어려움에서 탈출시킬 거 아닙니까? 오늘도 그 참 두 젊은이, 한 사람은 악플과 그 시기 질투 때문에 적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한 사람은 오늘도 어떤 자기 직원의 한 가정 가정을 다니면서 그 어려움에 정말 다만 몇 프로라도 도움을 주는, 그래서 잠시라도 안정을 찾게끔 찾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그 젊은이 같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만 제가 이 호숫가에서 방송을 접습니다.